PPT 준비되면 시작하겠습니다.
본인과 배우자가 더 먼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자리에 있는 여권 의원만 하더라도 거리낌 없이 공수처 수사 1호 대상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으로 꼽았습니다. 후보자 견해는 어떻습니까?
언론 출신이면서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왜곡된 전제 사실이 제 목소리를 통해서 나오는 걸 들었습니다.
의원님, 의원님 발언이세요.
발언하고 있습니다.
네.
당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 발언한 내용을 가지고 특정 정당에서 선거 기간 내내 그 이후에 그리고 본회의장에서까지 또 선거방송 토론회에서까지 끊임없는 왜곡을 하고 있습니다. 공수처 수사 대상 1호에 대해서 가장 관심이 많은 집단입니다. 그리고 그 집단이 노리는 정치적인 이익이나 목표는 분명하고 그것을 위해서 사실관계를 서슴없이 왜곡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유감을 표합니다. 당시 저 답변은 윤석열
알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 장모가 말씀하신 그 통장 잔고증명서 위조 혐의 검찰에서 다시 조사를 했고 장모를 기소를 했는데 사문서 위조 혐의만 적용이 됐어요.
네.
이제 그걸로 사기를 친 것까지는 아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된 상태. 일각에서는 올 여름에 공수처가 설치되면 이 건이 공수처 수사 1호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막 떠돌던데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공수처 수사 대상은 아마 그 본인과 배우자가 더 먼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장모님 문제는 공소제기 자체가 명백히 문제가 있다는 건 아마 우리 법대 한 2학년만 돼도 분명히 알 거예요. 그다음에 뭐 윤 총장 본인이 또 총장으로 재임하면서 저에 대한 어떤 날치기 기소를 포함해서 지금 법을 어기고 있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런 문제들이 공수처에서 다뤄질 수 있을 것이고, 제가 기소된 당일에 낸 입장문에서 이 사람을 제가 반드시 고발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점들은 그런 명백한 위법사실, 범죄 행위에 해당하는 위법사실이 있기 때문에 했던 얘기지, 그냥 무슨 감정에 빠져서 제가 혹은 또 뭐 더 센 언어를 통해서 그쪽의 의지를 눌러야 될 어떤 다른 의도에 의해서 얘기한 건 절대 아닙니다.
아, 그렇게 보십니까? 예.
본인이 아마 더 잘 알 겁니다. 뭘 잘못했는지.
그럼 그 부분을 가지고 아마 공수처 수사 대상 1호가 될 거다 그 말씀이신 건가요?
아니, 그거야 공수처에서 결정하실 일이고, 예.
아, 그러니까 될 수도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보신다는 말씀이세요.
될 수도 있죠. 네, 네, 네.
그럼 뭐 처는 아까 저 김건희 씨.
윤석열 총장의 장모가 장모 사건이 이슈가 돼 있을 때 그 장모가 공수처 수사 대상이 1호 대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직계 가족, 직계 존비속이나 배우자만 수사 대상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수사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취지로 답변한 부분입니다. 전체 방송을 들어보면 틀림없이 알 수 있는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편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질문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공수처 수사 대상 1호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죠 라고는 유도성 질문에 대해서 그것은 공수처에서 결정한 일입니다라는 말을 분명히 답변을 합니다. 분명히 했습니다. 이런 명백한 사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정치적인 어떤 의혹을 부풀리기 위해서 또는 이용을 하기 위해서 특정 정당에서 그동안에 계속 왜곡된 주장이나 진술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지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공식적인 보도자료까지 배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서까지 다시 이런 왜곡이 저질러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을 표합니다. 이런 일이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